네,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. 죄송한데요, 말을 하라고. 말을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. 하나. 나는요, 요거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난 슈발레가 무서워. 왜냐면 이거 V 저기 L을 하라는 거야. 쌍권총을 빼갖고 한 옆으로 해야지 왜 나를 보고 막 이렇게 쏘는 거야. 항상 쌍권총이 나와. 그러면서요, 하나, 둘. 왜 총을 쏘는 거야 나한테? 아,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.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. 여기 선생님, 이분은요 이렇게 하는데 이분만 이렇게. 자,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하면 잘못하다가 여기 나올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유가 있어요, 다. 손가락이 잘못돼가지고 이상하게 된다고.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세 개다, 세 개 그냥. 아니, 손목이 계속 세 개만. 계속 세 개. 아니, 둘이라는데 왜 세 개야, 세 개를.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. 한 다음에 또 나. 여기가 자꾸 세 개가 피하니까 하나 잡으려고. 네, 좋았어, 좋았어. 하나 잡아야, 잡아야 돼. 자, 시작. 하나, 둘. 쌍권총이다. 둘. 하나, 둘. 삼, 토끼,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. 깡충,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. 산고개 사, 세 개, 세 개 있고. 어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알밤을 계속 서울해야. 박수. 네, 내가 보니까 누구라고 말을 못해. 끝까지 충성을 해요. 뭐 세 개 했다가 괜찮아요? 뭐. 자, 제가요, 안 되는 것이 하면 좋다. 자, 안 되는 것이 확실하게 해야 돼. 안 되는 게 좋다. 자, 안 되는 것이 다시 한번 안 되는 것이 얼씨구 시하자. 왜 좋아? 그냥 좋아? 예, 좋은 이유가 있죠. 안 될 때에 운동이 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하려고, 아, 해야지, 아, 안 되지 하면서 막 이렇게 할 때 지금 벌써 땀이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니, 땀 난다니까요. 자, 여러분들, 뇌도 운동이다. 뇌가 운동되는 거예요. 여러분요, 우리가 뇌를 운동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땀이 나요. 아니, 땀 난다니까. 그 다음에 이게 뇌 운동을 하면 배고파요. 또 운동이 했으니까. 근데 여러분들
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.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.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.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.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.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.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. 성공이란 그런 자의 프리미엄. Happy happy day, happy happy day, happy happy day, happy happy day. 진실.